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谢谢前辈跟我一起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跟中国朋友们打个招呼吧. 중국 팬들한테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조금 이쪽으로 오셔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번째 미니 앨범 Paradise Lost로 돌아온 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谢谢。上周的舞蹈令观众鼻血直流，视频在网络上大热，粉丝们很期待你这周的表演。啊，你透露下吗？可以透露下吗？ 지난주 무대가 역대급 섹시 무대라고.
아, 네.
네, 엄청나게 팬들이 기대를 하고 코피를 계속 흘렸다고 써 있어요. 여기 코피를 계속 흘렸다고 써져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섹시해서. 그래서 메인 기사로 떴었대요. 뉴스 사이트에서.
코피가 많이 나서요?
코피가 많이 났는데 너무 섹시하셔가지고 그래서 메인 기사에 떴대요.
네.
코피가 나서 떴는지 모르겠어요.
설마 코피가 나서 뜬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맞아. 너무 섹시하고 멋있어서.
어,
네. 그래서 굉장히 이번 주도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뭐, 네.
오늘 어떤 무대가 있는지 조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무대도 물론 코피를 흘릴 만한 <laughs> 굉장히 섹시한 Paradise Lost의 무대가 네, 준비되어 있고요.
네. 와,
네, 오늘은 코피가 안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없어요. 계속 나실 거예요.
큰일 나요. 네.
어떡해. 啊，家人啊，准备了今天也鼻血直流，鼻血直流的表演的，就是准备了，大家小心，小心한번 해주세요. 小心 조심하시라고.
아, 小心.
小心. 이 말도 코피가 터질 수 있어요. 너무 섹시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Paradise Lost 歌曲和舞蹈中隐藏的是什么? 이번 Paradise Lost 퍼포먼스에 숨겨진 의미가 어떤가요?
퍼포먼스에 숨겨진 의미는요, 제가 이번 컨셉이 아담과 이브, 약간 하와 라는 그 캐릭터를 좀 컨셉으로 잡았고요.
네.
그 이야기들 속에 뱀이라는 캐릭터를 좀 퍼포먼스에 좀 살려봤어요.
그렇군요.
네.
낙원에서 추방된 그런
그쵸. 실낙원, 그 낙원에서 추방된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
신라원. 네, 네. 好的，你写了亚当和夏娃蛇诱惑，犯下最后被赶出东园的故事，就是很难的意思。 되게 뭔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되게 딥할 것 같고.
아, 컨셉 자체가요.
네네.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런데, 하는 저나 뭐 컨셉이 대중들한테 전달이 이미 너무 잘 되어서, 네, 뭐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뭐 생각보다는 쉽게 받아들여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뮤직비디오를 보면 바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네.
好的，如果你们看家人的 MV 的话，就要懂了啊，这是这样的故事。好的，接下来新歌，新歌的舍我，舍我是很精彩的。 <laughs> 那么家人的 Yes or No 我准备了 Yes or No를 준비했습니다. 가인 선배님의 팬분들이 다양한 질문을 또 보내주셨는데 粉丝们提出了问题，请如实作答，就是yes or no 的这个游戏。
네. 네.
그러면 바로 yes or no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어요. 이게 yes고 이게 no예요.
No.
들어주시면 돼요.
네.
네. 갈게요.
네.
我也觉得，我也感觉自己很性感。 나는 내가 생각해도 섹시하다.
하나, 둘, 셋.
셋. 오, 진짜요? 오, 大家都这样。
제가 생각했을 땐, <laughs> 물론 무대 위에서는 굉장히 뭔가 섹시한 느낌의 퍼포먼스를 하지만 사실 평상시에 제 모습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뭔가 순수하고
오, 这样啊。 <laughs> 好的。네. 아, 어, 하나. 这个反应是什么？
아무도 믿지 않겠지만,
哦哦，现在我们的家人说，平时他很怎么说，清纯的，清纯，不是性感的样子。可是大家都觉得很，哦，我真的不好意思，只是我知道这个反应， <laughs> 이 반응을 못 봐서 너무 아쉽다고 얘기해드렸어요.
아, 그래요?
저만 봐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아, 그래 알려드렸어요.
그래요?
그래 또 전달됐을 거예요.
네.
아, 그리고 그럼 바로 애교로 넘어가 볼게요. 我经常撒娇. 나는 애교가 많은 편이다. 2, 2, 3. 뭐 애교도 없어? 오? 오? 이게 뭐야? 다 아니야. <laughs> 그러면은 네.
네.
왜요? 왜요?
저는 애교가 없어요. 잘.
그런가? 그럼 한번 모셔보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누구를요?
누구 없으신가요?
누굴 부르죠?
없어요, 없어요. 没有人啊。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如果有人的话，我想采访他是经常撒娇还是他平时性感？
예.
아쉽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애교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애교 여기 써있단 말이에요. 해야 돼요. 우리 해야 돼요.
저는 진짜 애교가 없고요. 애교를 할 줄도 모릅니다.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我来教你.
한번 할까?
한번 해보시죠. 혜인이 씨가.
나만 하는 거 아니야? 할게요.
자, 네.
코를 많이 써야 돼요. 하고 오빠 맘마? 맘마? 자,
어떡하지?
아, 네, 콧소리를 꼭 내주셔야 돼요.
뭐 비슷하게 하면 돼요? 미치겠네.
<laughs> 谢谢.
아, 이거 못하겠다.
와, 真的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谢谢. 예.
<laughs> 나.
<laughs>
<laughs> 아이고 깜짝이야.
다 빵 터지셨는데? <laughs>
大家都很喜欢。 <laughs> 我也认为自己身材很好。 나는 내가 생각해도 와, 몸매 완전 짱 좋아. 一、二、三。
중간?
哦，这种。为什么？왜요？ 왜？
왜? 어디는 괜찮, 또 어디는 안 괜찮아.
哦，他觉得这部分是好，可是这部分是不好。那么你最喜欢的身材中最喜欢的部分是谁？
음,
가장 좋아하시는 나는 몸매 중에 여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하는 부분?
음. 아무래도 뭐 그나마 다리 아닐까요? 예, 예.
아, 다리. 腿，腿，腿是，好的。
네.
그러면은 네, 모두 다 예쁘다고 생각하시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 굳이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那么今天你准备了 Paradise Lost，大家应该很期待。 되게 기대를 되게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오늘 무대를.
네.
下次想挑战什么样的表演? 그럼 다음에는 또 어떤 퍼포먼스를 하실지 또 기대가 되는데 어떤 또 이번에는 하와나 이제 그런 컨셉이었잖아요.
네.
다음엔 또 어떤 장르나 뭐 생각하신 게 있으실지.
아직까지는 지금 활동 중이어서 뭔가 아직까지는 생각을 못 했고요. 아무래도 뭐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많은 대중분들이 좀 흥미로울 만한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现在因为家人在 Paradise Lost 活动中，所以现在还没想这个下次的。可是现在家人一直在活动中，也想令人喜欢。大家喜欢是什么这样的苦恼？每天有，所以请大家多多多多支持我们的家人。那么时间又到了，给中国粉丝们再见后以后再见吧。 우리 중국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저도 중국 팬분들을 만나뵈러 꼭 찾아가고 싶은데요. 네, 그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谢谢。
家人很喜欢见中国朋友们，有机会的话一定要去见中国朋友。好的，谢谢跟我们一起家人，谢谢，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